민수기 7장 12절부터 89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드린 헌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12절을 읽어보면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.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 바리 하나라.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, 12절부터 89절까지 하나님 나라의 성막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헌신합니다. 그리고 그 헌신을 통해서 예배가 세워지게 됩니다. 은쟁반, 금그릇, 향을 채운 금그릇, 수송아지, 숫양 등 각 지파 상황에 맞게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. 제물의 모양은 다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각 지파들이 드린 헌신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은 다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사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이 주님께 드리는 그 헌신을 기억하시고 받으십니다. 그리고 그 헌신들이 연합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갑니다. 내 모습과 다른 모습이 다르지만 내게 주신 그 분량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습을 받으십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말씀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여 하나님을 위해 힘을 모으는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고 내게 있는 것을 주님께 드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